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따르는 사람은 남녀를 막론하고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끌고 오기 위해 다메섹으로 가다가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습니다. 갑자기 하늘로부터 태양빛보다도 더 밝은 빛이 사울, 즉 바울을 둘러 비추었습니다. 그 강렬한 빛으로 인해 사울은 땅에 엎드러졌습니다. 그리고 누군가가 자신을 부르는 소리를 듣고서 바울은 땅에 엎드러진 채 물었습니다. 주님, 누구십니까? 그러자 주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나는 네가 박해하는 나사렛 예수다. 바울은 예수님을 박해한 적이 없었습니다. 사실 바울은 예수님을 뵌 적도 없었습니다. 당시 이렇게 주님께서 섭리의 손길을 내밀어 주시는 신비한 방법으로 사도가 된 바울은 이전에 귀하게 여겼던 것, 자기 어깨에 달아 계급장처럼 여겼던 것들을 다 버렸습니다. 오히려 그것들을 해로 여기고 배설물처럼 여겼습니다. 바울은 자신이 잡은 바 된 그것을 미련 없이 놓아버리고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는 인생을 살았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결코 쉬운 길이 아니었습니다. 여러 가지 위험과 다양한 난관을 직면해야 했습니다. 고린도후서 11장 24절에서 27절이 이러합니다. 유대인들에게 40에서 하나 감한 매를 5번 맞았으며 3번 태장으로 맞고 또 1번 돌로 맞고 3번 파선하고 일주야를 깊은 바다에서 지냈으며 여러 번 여행하면서 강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과 동족의 위험과 이방인의 위험과 시내의 위험과 광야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과 거짓 형제 중의 위험을 당하고 또 수고하며 애쓰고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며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었노라. 사도로 부르심을 받은 바울이 걸어야 했던 길은 참으로 어려운 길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바울의 고난 목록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바울 자신은 그리스도를 향해서 걷고 싶은 마음이 조금도 없었고 예수 그리스도와 엮이고 싶은 마음 역시 조금도, 요즘 표현으로 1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 완전히 등진 삶을 살았는데 하나님께서 당신의 능력을 동원해서 자신처럼 그리스도께 적대적이었던 사람을 사도로 불러주신 주님께서 자신에게 결코 헤아릴 수도 없고 측량할 수도 없는 은총을 베풀어 주신 것은 놀라운 은혜로 여겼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고난과 고통을 회피하지 않고 직면해 갔습니다. 그것이 자신을 향한 주님의 뜻인 것을 아주 또렷하고도 분명하게 확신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는 지금 로마의 감옥까지 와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이 예배의 자리에 있는 것도 주님께서 능력으로 역사하셔서 우리 인생의 방향을 돌려주셨기 때문입니다. 본문 8절이 이렇게 증가합니다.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나에게 이 은혜를 주신 것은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함을 이방인에게 전하게 하시고, 바울은 자신에게 임한 은혜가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함이라고 합니다. 저는 28년 전인 1997년도에 목사로 안수를 받았습니다. 이따금 그때의 장면이 떠오르곤 합니다. 그 예배 중에 한 장로님이 드린 기도를 하나님께서 제게 하신 말씀으로 듣고 새겼습니다. 그날 그 장로님은 네 가지를 기도하셨습니다. 첫째는 오늘 안수받는 이분들이 변하지 않게 해 주십시오 였습니다. 그분이 보시기에 여러 목회자의 안수받을 때의 마음가짐이 시간이 지나고 세월이 지날수록 변하는 것을 보셨기 때문일 것입니다. 변하지 않게 해 주십시오를 정확하게 표현하면 변질되지 않게 해 주십시오일 것입니다. 제가 안수받은 후에 참 많이 들었던 말 중에 하나는 목사님 변하지 마세요 였습니다. 둘째는 이분들이 세상을 사랑하지 않게 해 주십시오 였습니다. 그분이 보시기에 여러 목회자가 하나님보다 세상을 더 사랑한다고 느꼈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것도 제 마음에 새겼습니다. 세속적 가치관이 우리 삶을 장식하면 우리는 더 이상 바른 그리스도인의 삶을 사는 것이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셋째는 이분들이 게으르지 않게 해주십시오 였습니다.
우리의 믿음 생활에서 게으르다라고 하는 것은 영적인 긴장감을 잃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이 영적인 긴장감을 잃으면 이내 형식적인 그리스도인이 되고 맙니다. 마지막 넷째는 이분들이 사람을 차별하지 않게 해주십시오 였습니다. 그분이 보시기에 목회자도 사람을 편애하는구나 라고 느끼셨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늘 제 마음에 두고 있는 것 중에 하나는 사람들과의 거리를 동등하게 유지하는 것입니다. 그날 그 기도를 하나님께서 제게 당부하시는 말씀으로 들었습니다. 우리 교회에는 지난 20년 동안 측량할 수 없는 주님의 은총이 풍성했습니다. 양화진 외국인 선교사 묘원과 한국 기독교 순교자 기념관 곳곳마다 하나님의 섭리의 손길이 없는 곳이 없습니다. 또한 교회의 20년의 역사 속에는 주님의 풍성함이 가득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지금까지 그랬던 것처럼 앞으로도 계속 자기 부인과 순종의 삶을 신실하게 살아내십시다. 그러면 날이 갈수록 우리 교회는 풍성한 은혜의 현장이 될 것이고 우리 교회는 세상을 새롭게 하는 주님의 통로가 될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은 측량할 수 없는 주님의 은총을 마음에 새기는 데서부터 시작됩니다.